안녕하세요. 오늘 동작아트홀에서는 3월 살롱 음악회를 쿠킹 콘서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은 이제 쿠킹 클래스라고 해서 3월 이제 춘곤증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 건강에 도움이 되시라고 이게 녹두 닭백숙이라는 건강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음식이 맛있게 익는 동안 우리가 간단히 노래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메뉴의 그 재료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프린트를 해서 여기 오신 분들한테 나눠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일단은 닭이 주재료고, 그 다음에 찹쌀과 그 다음에 녹두, 녹두는 이게 껍질을 깐 피녹두입니다. 그 다음에 건대추, 여기 건대추 있죠? 그 다음에 저는 특별히 오늘 인삼을 조금, 수삼을 좀 넣었습니다. 여기 레시피는 없는데 수삼을 넣어서 좀 여러분들 건강에 도움이 되라고 좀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통마늘과 대파, 그 다음에 황기, 이런 것들로 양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맛있는 녹두 닭백숙을 만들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닭을 손질하고, 그 다음에 재료들은 물론 제가 이 레시피에 나와 있는 분량만큼 앞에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더 양을 넉넉히 넣으셔도 좋습니다. 자, 먼저 제가 닭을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닭을 이렇게 좀 작은 것 두 마리하고, 그 다음에 큰 거, 이게 한 900에서 한 950g 정도 되고요. 요거는 한 이제 500g 정도 됩니다. 이렇게 보통 1인분의 닭을 드실 때는 한 300g 정도 그렇게 사용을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 넉넉하게 좀 많이 드시라고 좀 큰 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닭을 보시면 물론 잘 손질된 것을 구입을 할 텐데요. 이렇게 기름이 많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 닭 껍질 밑에 있는 기름에는 콜레스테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이 기름 덩어리 이렇게 특히 꽁지 부분, 자, 요런 부분은 좀 이렇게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요 기름 덩어리도 이런 것도 제거를 하고, 그리고 이렇게 껍질 부분에 있는 여기 기름 덩어리 이런 것들은 좀 안 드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건강에. 자, 그 다음에 이 날개 쭉지 요 부분도 조금 이렇게 제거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 중에 그 찹쌀하고 피녹두가 있는데 그 찹쌀과 피녹두는 한 3시간 정도 불려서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다 이렇게 불려놨는데 요거 같이 섞어서 이렇게 불려도 괜찮습니다. 한 3시간 정도 불리는 게 딱 적당하고요. 제가 좀 이따가 그 재료하고 요 같이 닭에다 넣어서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요 안에 있는 것도 이렇게 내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철저하게 다 이렇게 깨끗하게 좀 이렇게 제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건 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 자, 어느 정도 이렇게 제거가 됐으면, 자, 여기에다가 이제 재료들을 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작은 것도 한번 손질해 볼까요? 네. 자, 제가 꽁지도 조금 더 제거하는 게 좋다 그랬죠? 자, 그리고 꽁지 부분에가 기름이 좀 많습니다. 이것도 과감하게 이렇게 잘라내시고, 자, 그다음에 여기도, 자, 이런 부분들은 하고, 그래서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내부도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조금 좀 한 번만 씻어서 좀 갖다 주시겠어요? 네.
네.
이거 이렇게 받쳐가지고 한 번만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자, 씻는 동안에 제가 야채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채는 지금 양파와 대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삼이 있고요. 통마늘, 건대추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레시피에 보시면 양파가 지금 20g인데 양파는 포도당이 많이 들어있는 단맛을 주는 그런 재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맛을 더 원한다 그럼 여유 있게 좀 넣으셔도 되고요. 지금 20g이라고 잡혀 있는데 뭐 요거 하나 정도 되면은 거의 뭐 한 100g에 가까운 양이 될 것 같거든요.
예, 100g이 조금 못 되네요. 자, 그래서 요 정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들어갈 양파 양은 한 요 정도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수삼은 이 정도, 대파 요 정도, 자, 건대추는 넉넉하게 넣어서 더 이렇게 몸에 도움이 되라고 좀 여유 있게 넣어도 관계없겠습니다. 자, 마늘 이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마늘은 앞에 있는 이런 부분은 조금 제거하는 게 좋겠죠. 자, 이런 거, 이 정도 이제 마늘도 충분히 이제 냄새의 맛을 그 닭고기의 그 비린내라든지 그런 잡내를 없애주려면 이렇게 마늘하고 양파하고 대파 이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넉넉하게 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닭 어떻게 다 세척이 다 됐나요? 자, 이제 닭 속을 채우는 작업을 지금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닭을 깨끗하게 지금 준비를 했는데요. 자, 먼저 큰 닭에다가 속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들어가는 찹쌀과 피녹두는 국물을 조금 이렇게 개운하게 깨끗하게 드실 분들은 여기다 다 넣어서 넣어주시는 게 좋은데, 나는 뭐 국물도 걸쭉하게 이렇게 죽처럼 먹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조금 넣고 이게 겉에다가 이렇게 이 찹쌀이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섞어서 이렇게 넣으셔도 좋은데, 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숟가락. 자, 일단 찹쌀과 피녹두를 먼저 여기다 넣으시고요.
닭이 커서 5숟가락 정도 넉넉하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수삼도 좀 집어넣고, 자, 건대추, 통마늘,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앞에가 이렇게 벌게져 있죠. 이러면은 끓이는 동안에 앞에 넣어 있는 요 내용물들이 밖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을 조금 이렇게 꼬매 주셔야 되는데, 이쑤시개를 준비를 해서 몇 번만 조금 이렇게 묶어주시면 이렇게 벌게지지 않게 이렇게 꼬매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리도 이렇게 벌게져 있으면 모양이 좀 그래서 제가 요 다리를 좀 이렇게 묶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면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상태로 이제 넣어서 푹 끓이시면 됩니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찹쌀과 녹두가 너무 풀어지는 게 그래서 이렇게 면 보자기에다가 미리 좀 담아놨습니다. 그래서 같이 끓으면서 이게 맛있는 이게 아주 찰진 이게 죽이 되겠죠. 밥 형태로 될 겁니다. 근데 나중에 여기다가 물을 많이 넣어서 이제 국물을 많이 하게 되면 풀어지면서 죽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마저 두 마리 더 해서 집어넣고 한 물을 한 3.5리터 정도 그렇게 부어서 한 3, 40분 정도 푹 끓이면 이제 맛있는 녹두 닭백숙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럼 한번 제가 요리를 다 하는 동안에 끓는 동안에 맛있게 익는 동안에 우리 멋진 선생님들이 와서 노래를 해주실 겁니다. 자, 노래 감상하면서 한번 맛있는 음식 되기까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닭이랑 재료를 모두 넣고 이제 푹 삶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다 저희는 수삼을 더 넣었거든요. 수삼, 황기, 대추, 닭 3마리를 지금 집어넣고 잘 끓고 있습니다. 자, 이 음식이 맛있게 좀 익는 동안에 제가 음식과 관련된 그 시를 제 자작시를 한번 낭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시를 들으시면서 일단 음식과 우리 어떤 내면의 세계와의 그런 연관 그런 것에 대한 내용인데요. 부족하지만 한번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은 삶을 검식하다입니다. 삶을 검식하다. 청향 조재선. 하얀 접시에 다소곳 머리 숙인 음식들. 누군가의 삶에 배어들어 힘이 되는 음식. 아니면 조금씩 스며들어 결국엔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독이 되는 음식. 나는 어떤 맛과 성분을 가지고 있을까? 빛깔 곱게 차려입어 입맛 도는 나물. 촉촉히 간장물에 배어 짭조름한 생선조림. 허기진 뱃속을 가득 채워 힘을 주는 밥 한 다리와 구수한 토장국 한 사발. 오랫동안 수련을 끝내고 이제 막 얼굴을 내밀어 누군가의 메마른 속에 단비 같은 동치미 한 그릇. 속속들이 퍼져가는 각양각색의 맛과 향기. 우리네 살아가는 모습은 다양하지만 내가 아는 삶은 한 가지이듯 우리에겐 맛과 빛깔이 고유한 자신의 삶이 전부인 것이다. 인색하게 움켜쥔 짭짤한 맛, 황홀하게 몸 풀어주는 부드럽고 달콤한 맛, 거칠게 세상을 헤쳐온 질기디 질긴 맛, 누군가 다가올 때마다 톡톡 쏘아붙이는 매콤한 맛. 아, 나는 과연 어떤 맛을 품고 있을까? 너무 짭짤하여 나의 것을 꼭 쥐고 있진 않는지, 아니면 어느 누구도 입안에 들이지 않는 어울릴 수 없는 그런 맛으로 사람마다 퇴퇴 뱉어내는 혐오스러운 맛을 지니고 있진 않았는지. 어두운 겨울밤을 지나 함초롬 곱게 핀 미명 아래 들쑥날쑥 나의 삶을 검식해 본다. 네, 여기까지. <laughs> 자, 여러분들 또 이렇게 잘 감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지금 끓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1인분씩 이렇게 끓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거 맛있게 드시면서 이제 담소도 나누면서 우리 오늘 쿠킹 콘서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